대망의 블러셔랑 립만 하면 끝납니다.
Wow. Wow.
요거 알아요, 루나 씨?
대박!
요거
이거 뭐예요? 이거 립이죠?
아니에요.
네일. 네일 아트?
아니에요, 이거.
설마 이거 그 크림 블러셔?
맞아요.
Oh my god.
브랜드는 얘기하지 말고.
아, 네. 아, 그 지속력이 저는 별로 안 좋아서 밀착력이나 그래서 잘 안 썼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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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게 약간 틴트처럼 좀 흡수가 잘 돼요. 요거를 손으로
응. 어머, 대박이다.
너무 진하죠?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약간 물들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냥 뭔가, 네.
틴트처럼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죠? 뭐든 다 약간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 제형을 섞어서 한 번 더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지속력을 위하여.
그리고 발색력도 훨씬 더 좋아. 복숭아 같네. 인간 복숭아. 네, 루나 씨는 립이죠.
이제 대망의 립이죠?
요즘에 근데 립이 여름이어서 촉촉한 것도 유행을 하고 매트한 것도 유행을 해요. 우리 아까 전에 볼에도 틴트 했잖아요.
네.
입술도 틴트를 한번 해주고 립스틱을 바를 거예요. 이미 틴트로 우리 그라데이션 해놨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풀 립으로 그냥 다 바를 거예요.
네.
두들겨서 이렇게 발라주면 발색이 훨씬 더 잘 돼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before and after 막 여기 before, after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죠?
그니까.
JTBC2.